진해성, 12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처음 공개하다. 그의 성공 비결은 무엇인가? 진해성의 강력한 무대 비밀을 밝혀보자. 진해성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아온 가수로 그의 무대는 수많은 팬들에게 감동과 열정을 전달해왔습니다. 특히 최근 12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를 공개하며 대중에게 또 한 번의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이 고급스러운 공간은 진해성의 오랜 음악 여정을 함께 온 팬들과 대중들에게 그의 성공 비결을 엿볼 수 있는 상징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진해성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히 화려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그의 꿈과 노력이 집약된 예술의 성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성공 비결과 무대 비밀을 탐구하며 진해성이라는 특별한 스타의 이야기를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음악과 인생이 깃든 펜트하우스. 진해성의 펜트하우스는 서울 중심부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 위치해 있으며 30층 고층에 자리 잡고 있어 서울의 파노라마 뷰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낮에는 서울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고 밤이 되면 도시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지면서 그가 꿈꾸던 모든 것이 눈앞에 펼쳐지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서 진해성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신의 성공과 성취를 돌아보기도 하고 새로워질 무대와 음악에 대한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거실은 넓고 개방감이 넘치는 구조로 고급 가죽 소파와 대형 TV가 어우러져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그의 취향과 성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음악 작업의 산실, 음악 스튜디오. 진해성의 펜트하우스에서 가장 주목받는 공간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음악 스튜디오입니다. 진해성은 이곳에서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켰으며 최근에는 신곡 러브버드를 작업해 마무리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 스튜디오를 자신의 가장 소중한 공간으로 여겨왔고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매번 새로운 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의 인테리어는 최신 장비와 섬세한 음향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진해성이 최고의 음악을 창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노래와 가사를 직접 다듬으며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을 담아 음악을 완성합니다. 트로트 가수 이전의 유도 선수 경험. 진해성의 무대에서 보여지는 강인한 집중력과 완벽한 퍼포먼스는 그가 트로트 가수 이전에 유도 선수로 활동한 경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진해성은 과거 유도 선수로서의 경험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밝히며 유도를 통해 정신력과 인내심을 길렀다고 말했습니다. 유도 선수로서 배운 강한 집중력과 인내심은 트로트 무대에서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2018년 KBS 전국 트로트 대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진해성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본격적으로 걷게 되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으로 얻은 타이틀과 명성. 진해성은 단 한 번의 무대에서 팬들과 깊은 소통을 이뤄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자주 남기며 자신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팬들에 대한 사랑과 존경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가사가 아닌 그의 삶과 꿈이 고스란히 녹아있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진해성은 팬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것입니다. 라며 팬들에 대한 감사를 거듭 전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 진해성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젊은 세대와도 소통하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그의 신곡 러브버드는 기존 트로트 스타일에 현대적인 멜로디와 리듬을 더해 트로트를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전략적인 작품입니다. 진해성은 트로트가 그의 삶의 일부분이자 자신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전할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팬들과의 눈 맞춤과 소통이 성공 비결. 진해성의 무대 비결 중 하나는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팬들과 눈을 맞추며 한 명 한 명을 향해 진심을 담아 노래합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자신을 위해 불러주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그의 음악을 더욱 가깝게 느끼게 만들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진해성은 이와 같은 소통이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서 음악으로 하나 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음악적 재능. 진해성의 펜트하우스 공개는 단순한 주거 공간 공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펜트하우스가 그의 예술적 열정과 성취를 상징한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최신 시설과 예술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음악 창작과 예술적 영감을 자극하는 공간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된 음악 스튜디오와 테라스는 그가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음악을 선보일 수 있는 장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진해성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성취를 축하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새로운 도전을 위한 무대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의 호평. 국제음악 평론가들도 진해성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인테리어 잡지인 아키텍처럴 다이제스트는 그의 펜트하우스를 예술적 성취의 상징이라고 평가하며 이곳에서 탄생할 그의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는 기대를 표했습니다. 일본의 뮤직 재팬 역시 그의 음악적 도전 정신과 창작 능력을 높이 사며 그가 전통의 틀을 넘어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새로운 트로트를 창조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포부와 도전. 진해성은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여 더욱 폭넓은 팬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포부를 밝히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갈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는 트로트가 자신의 인생이자 성장의 원동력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 여정, 이제부터가 시작. 진해성의 음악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거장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삶과 음악이 어우러진 예술의 장으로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트로트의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다. 진해성은 한국 트로트계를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